제 이름은 삼백. 솔직하죠. Gaming에 중요한 장비가 데스크탑이랑 모니터를 제외한다면 마우스나 키보드 성능이 생각이 나실 텐데, 이번 프리플로우 아콘 M1 PRO MAX는 팔 케이 polling rate랑 만 케이의 scan rate 성능과 래피드 트리거 기능까지 가지고 있어서 더욱 기대가 되더라고요. 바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색상은 비엔더블유, Mechanic, Eclipse, Maestro 총 네 가지가 있는데 뭔가 Eclipse가 gaming스러운 느낌도 있죠? 심지어 혼자만 폰트 색상이 노란색이야. 오. 스위치는 Quicksilver라는 이름의 자석축에다가 저소음 버전도 함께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travel 거리나 키압, 상부, 하부, stem 재질까지 스펙상 거의 동일하다고 보이면서 문자 배열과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스페이스바에만 키압을 다르게 적용했다고 하네요. 야, 한국도 통일이 안 되는데 여기서 통일을. 구성품은 M1 PRO MAX와 dust cover, 포인트 keycap, C타입 케이블, two-in-one puller, 설명서, 여분 스위치까지 있는데 특이했던 점은 브러쉬까지 제공을 해주더라고요. 오. 자, 외관을 살펴보면 백팔 키의 완전한 풀배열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고 화살표와 내비게이션 배열 사이에는 네 개 indicator가 있는데 요거는 뭐 설명 안 해도 아시죠? Num lock, caps lock, scroll lock, 뭐 window lock. 위에는 C타입 케이블과 pro mode on off 스위치가 있는데 on으로 위치할 시에 팔 케이 polling과 만 케이 scan rate를 지원하는 모드가 되고 off로 위치할 시에 포 케이의 scan rate로 작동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판을 보면 이 단계 높이 조절 받침대와 빡게임 시 중요한 미끌림 방지 고무 폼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M1 PRO MAX는 분해를 따로 해보지 않고 그냥 사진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루미늄 보강판과 기판 사이에는 아이엑스피 스위치 패드랑 기보강 실리콘 흡음재가 build되어 있는데 기판과 하판 사이에는 피씨비 하부 포론 흡음재가 붙어있는 걸로 보이면서 하부 실리콘 흡음재가 들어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일단은 통울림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제 제일 중요한 소프트웨어를 살펴보기 전에 기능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에프피에스와 리듬 게임 유저에게 특화된 래피드 트리거, 디케이에스, 그리고 strafing tab, 시소 tab이 있고 알피지 유저, 특히 메이플에 특화되어 있는 꾹보드 기능으로 암매함이 더 잘 나가게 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격투 게임에서도 게임패드나 조이스틱처럼 대부분의 각도로 조작을 가능한 부분도 야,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린 기능과 keymapping과 매크로 그리고 엘이디 profile까지 설정이 가능해서 친구 집에 와서 키보드 영업할 때도 편하겠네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저소음 퀵실버 스위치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펌웨어를 사 점 영 버전으로 업데이트한 다음 스위치 옵션을 Quicksilver Silent로 path 변경을 해주셔야 오작동이 덜하다고 하더라고요. 웹소프트웨어 링크는 영상 더보기에서 첨부해 드릴 테니까 들어가셔서 업데이트 후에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소음 퀵실버 타건음을 들어보러 가시죠.
분명 제가 프로 수준의 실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각종 게임을 해봤을 때 체감은 되긴 되더라고요. 어. gaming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이 M1 PRO MAX에 담겨 있어서 올라운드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었지만 저소음 스위치다 보니까 어, 스트로크가 조금 짧은 느낌이 있긴 있었어요. 어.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everybody, never gonna stop, stop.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now, don't stop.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everybody, never gonna stop, stop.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now, here we go. Rock it like we can.